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S America News입니다. 399명, 지난 3주 동안 등록된 제21대 국회의원 재외선거 유권자 수입니다. 더 걱정인 것이 등록 유권자가 늘어나도 정작 투표를 할 사람은 늘어나지 않을 수 있다는 데 있습니다. 이 때문에 타주에도 추가 투표소를 설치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이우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LA 총영사관 관내 거주하는 재외국민은 25만 명, 이 중 유권자는 전체의 80% 상당인 20만 명 수준입니다. 재외선거 유권자 마감이 70여일 앞으로 다가왔지만 아직까지 등록된 유권자는 399명에 불과합니다.
매우 좀 낮은 숫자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 가지 생업 등으로 바쁘신 와중에 계시겠지만 그 국민 주권주의를 실현하는 아주 소중한 권리이고 그 소중한 한 표라고 생각합니다. 꼭 참여해 주시기를 당부드리겠습니다.
LA 총영사관은 남가주를 비롯해 뉴멕시코와 네바다 그리고 애리조나주를 관할하고 있습니다. 실제 한 공관에서 관할하기는 광범위하다고 볼 수도 있지만 행정상 분리된 것이라 바꿀 방법은 없습니다. LA 총영사관은 유권자 확대를 위해 순회 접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투표일에는 유권자 개인이 LA 총영사관이나 추가 투표소를 찾아야 하기 때문에 모든 유권자들이 직접 투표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공간당 두 곳에 추가 투표소를 설치할 수 있지만 지역이 너무 광범위하기 때문에 이마저도 쉽진 않습니다. 실제 지난 선거에서 추가 투표소가 설치됐던 곳은 오렌지 카운티와 샌디에고 지역입니다. 교민이 많다는 것이 추가 투표소 설치 이유였습니다. 이제는 변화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남가주 지역 유권자를 LA 총영사관 투표소로 집중시키고 네바다주와 애리조나 두 곳에 추가 투표소를 설치하자는 겁니다. 재외선거관리위원회는 다음 달 추가 투표소 두 곳의 선정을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기존대로 등록 유권자가 많은 지역으로 장소가 정해질 가능성이 높지만 타주 유권자들의 불편함을 해결하는 방안도 적극 검토될 예정입니다. 유권자 등록은 온오프라인에서 모두 가능합니다.
소중한 한 표를 행사하실 수 있도록 이렇게 자녀분들과 함께 이렇게 많이 나오셔서 공간에 나오셔도 되고 또는 인터넷을 통해서 자녀분들을 통해서 이렇게 등록을 하시면.
한국에 주민등록이 없는 경우 한 번의 영구명부 등록으로 유권자 등록 자격이 유지됩니다. 하지만 유학생과 주재원 등 국외 부재자의 경우 매 선거마다 유권자 등록 절차가 필요한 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KBS 뉴스 이우수입니다.